도전보다는 포기가 빠른 세대, 요즘의 청년들을 이야기할 때 자주 나오는 말인데요. 성남시는 청년들의 꿈을 응원하기 위해 청년들이 사회에 진출하기 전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성남형 청년 인큐베이팅 사업을 진행합니다. 성남시는 11일 경기콘텐츠코리아랩 별똥별에서 성남형 청년 인큐베이팅에 참여하는 청년, 스타트업 기업들과 협약을 체결하고 간담회를 가졌습니다. 성남형 청년 인큐베이팅 사업은 청년들이 사회에 진출하기 전 실무를 경험해 향후 취업이나 창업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는 사업으로 성남시가 행정안전부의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공모사업으로 선정돼 추진하고 있습니다. 협약에 따라 성남시는 참여 기업의 인건비 90%를 올해 12월까지 지원하며 참여 기업은 근로자와 근로계약을 체결해 지원 기간 동안 계속 고용해야 합니다. 올해는 음악 콘텐츠와 디자인 서비스, 친환경 화장품 제작 등 모두 20개 업체와 32명의 청년을 매칭했으며 청년들은 해당 업체에서 디자인과 마케팅, 경영 지원, 콘텐츠 제작 등의 업무를 하루 4시간씩 주 20시간 근무합니다. 성남시는 이번 협약을 통해 우리시 기업의 발전과 경제 활성화, 청년 일자리 창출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